안녕하세요, 형제님. 요번에 새로 들어오신 새신자분 맞으시죠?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솔로몬 전도사라고 합니다. 혹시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요한이 친구.
아, 요한이 친구. 요한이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자가격리.
이렇게 자가격리.
아, 저는 아니, 거리 안 두셔. 아, 그러면 혹시 형제님 취미가 어떻게 되시는지?
저 롤 하는데 티어는 실버.
롤. 혹시 님 티어가? 네, 알겠습니다.
왜 그렇게 보시나요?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 IN
INFP. 저는 ENFP, 교회 ENFP 친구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있으면 어떻게 I가 E로 바뀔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 예, 안녕. 네, 해가지고 네, 편히 쉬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필요한 거 있으세요? 없어요? 기도라도 좀 부탁드려요.
가세요.
편히 쉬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번에 새로 등록하신 분 맞으시죠?
아, 네.
아, 뭐 어떻게 등록하게 되셨는지.
아, 저는 그 요한이 친구.
아, 여기 요한이랑 친구. 근데 요한이가 오늘 못 와가지고.
아,
형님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스타크래프트.
아, 스타크래프트 빠무.
네.
예. 아, 그러면 혹시 형제님 혈액형이 어떻게?
A형.
저는 B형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좀 소심하거나.
소심한가?
저희 교회는 B형 친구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환상의 궁합. 아, 그러면 재밌게 잘 보내시고, 네, 편하게 쉬세요.
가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
뭐 하는 곳이야?